탈 털렸죠? 예. 새 게임에서 실험용지로 어려움 난이도로 해봤는데 어 장난 아니더라고요. 예. 근데 어 이게 그 설명에는 없는데 그 제가 새로 영입하는 선수 퀄리티가 너무 낮더라고요. 생각 기대치보다. 이게 원래 그렇게 돼 있는지 모르겠어요. 근데 원래 그렇게 설계가, 설계를 하셨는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어머, 어마어마해갖고 그 상대방 능력치가 처음에는, 어, 처음에는 그나마 좀 비등했어요. 근데 하반기로, 아, 하반기래 시, 어, 시즌 그러니까 후반으로 넘어갈수록 비교도 안 되게 강해지더라고요. 그래갖고 좀 정리를 해보려고 그러는데 시작하기 전에 어, 지난번에 맞으면서 예, 느낀 점을 좀 정리해 보려고 합니다. 얍. 네, 메모장을 열어. 어, 그렇지. 어, 지난번에 플레이하면서 느낀 점이 좀 있어요. 음. 지난번에 플레이하면서 느낀 게, 어, 밸런스 조합이 상대가 안 됩니다. 어, 이유는 뭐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어, 제일 큰 거는 그 하드 난이도부터 선수 능력치가 상대가 안 돼요. 제가 아마 선수 영입 운이 없었던 것 같습니다. 일단 유리 멘탈이 나왔죠. 그리고 하반기에 만회해보려고 그랬는데 하반기에 너무 이 스킬이 안 좋게 나왔어요. 반면에 상대는 제 능력치는 어, 시즌 초반에는 비등했어요. 비등하거나 조금 낮거나. 근데 스킬은 미쳤습니다. 뭐 질풍, 호승심, 하여튼 좋은 건 다 달고 나오더라고요. 뭐 질풍, 호승심, 마더테레사. 어 근데 챔프 레벨은 또 의외로 별로 안 높았습니다. 챔프 렙은 낮음.
어, 근데 스킬이 너무 좋아요. 어, 그리고 능력치도 시즌 중반 가니까 그 저희가 처음에 영입했던 그 리그 상위권, 아마추어 리그 상위권 능력, 그러니까 오버 십이죠. 오버 십이. 모든 능력치 오버 십이로 나와갖고, 예, 도저히 게임이 안 됩니다. 그냥 밸런스 조합은, 어, 기존에 먹혔던 안 돼. 예, 상대가 안 됩니다. 예. 어, 아마 이쪽이 굉장히 운이 좋아갖고 그 괜찮은 스킬을 달고 능력치 십이 오버면은 밸런스 조합도 기존 공략 밸런스 조합도 상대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예, 안 돼요. 근데 불공정 난이도로 해보려고 그러는데 불공정 난이도는 더 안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생각해본 게, 어, 지금 지난 패치를 좀 유심히 살펴봤더니, 어, 근접 딜러들이, 그러니까 근접, 뭐 검사, dual blader, 뭐 창, 창술사 등등, 어, 있죠. 이 챔프들이 속도도 빠르고 공격력도 높아요. 어, 심지어 탱킹도 됨, 체력도 높습니다. 그래갖고 상대 진영에서 순식간에 일로 달려서 우리 진영을 녹여요. 진영 원거리 딜러. 예, 상대방이 뭐 날샌돌이라든가 뭐 그런 스킬들 다 갖고 있어갖고 그런 게 더, 어, 부과된 것 같은데 보니까, 예, 아예 좀 패치 방향이 그렇게 된 것 같아요. 조금 이게, 어, 팀팜의 배, 밸런스 자체가 좀 제작자님들이 실수한 것 같습니다. 어, 원래 그 원래 기본적인 거 일 탱, 뭐 이 탱, 방어력 위주, 그리고 이 서포트 또는 딜러, 그리고 힐러, 힐러. 어, 이, 이 조합이 굉장히 안정적이고 그랬는데 어, 그냥 이제 그냥 막무가내로 밀어붙이는 또 근접 메타 상대가 안 돼요. 어, 그리고 우리가 이길 수 있는, 우리가 그나마, 그나마 실력 차이를 극복하고, 어, 승산을 가져올 수 있다면 우리가 초근접 메타, 어, 어, 상대가 안 되고, 어, 우리 진영에서 얘들이 관짝춤을 춥니다. 그러니까 나오는 대로 죽인다는 거죠. 힐러가 필요가 없어요. 왜냐면 히, 어, 감당이 안 돼요. 힐이 좀, 힐러가 아예 죽었다고 할 수 없지만 거의 죽었습니다. 사망 성공. 어, 그나마 실력 차이를 극복하고, 어, 해볼 만한 조합은 우리가 그 근접 딜러를, 어, 근접 탱딜 캐릭터를 독점해서 반짝춤을 춰야 한다. 이게, 이게 지난 패배에서 얻어, 어, 깨달은 제 교훈입니다. 근데 하지만 아직 실전 검증을 안 했어요. 예, 중요합니다. 이건 제, 이건 제 뇌피셜이라는 거예요. 어, 실제에서 검증을 해보려면 이제, 어, 하드 난이도가 아니라 하드 난이도보다 높은, 어, 불공정 난이도에서 시험해 봐야죠. 예, 어, 챔프도, 챔피언도 한번 다시 살펴보겠습니다. 어, 이거를 봐야 되고, 어, 근데, 그, 그리고 또 깨달은 게 있네. 패치가, 어, 그러니까 밸런스 패치가 강하게 한다는 게 무슨 뜻인가 했는데, 너프가 심하게 된다는 거예요.
예, 너프가 심하, 너무 심하게 됩니다. 밸런스를 많이 하고 어, 패치를 강하게 했더니 그 상향되는 캐릭터는 두 개, 그리고 시즌 끝나고 패치가 반영되는데 너프가 되는 챔피언이 너무 많아요. 어, 그래서 밸런스 패치 강도는 약하게 하고, 예, 주기도 음, 어, 시즌에 한 번, 어, 이렇게 하기로 정했습니다. 왜냐면은 아, 메타 너무 빨리빨리 <laughs> 변하면은 제가 순발력이 없어갖고 음, 그 나중에 어, 정리해갖고 공략 방향을 생각하는 타입이라 적응을 못해요. 어, 제 실력 부족. 어, 불가능한 건 아닌데 분석에 너무 올려 너무 오래 걸리 오래 걸립니다. 어, 죄송 죄송. 어, 이거는 혼자 이거는 혼자 게임할 때 느긋하게 할 때나 가능한 거지 방송하면서는 못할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어, 불공정 난이도로 하되 어, 패치는 패치는 약하게 어, 한번 가보겠습니다. 예, 바로 가시죠. 음, 어, 일단 저장해보고 끄겠습니다. 게임 불공정 사 대 사 전부 다 열고 어, 패치 약하게 좋아. 밴 픽 제한 없음. 어, 근데 저 십 초에도 밴 픽이 거의 정해져서 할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뭐 굳이 안 할게요. <laughs> 가자 가자. 근데 이것도 안 통하면 솔직히 어, 방법이 없을 것 같습니다. 불공정 난이도. 어, 엄청 고인분이 뭐 새로운 완전히 이길 수 있는 조합을 생각해내지 않는 이상, 예, 어려울 것 같아요. 그러니까 투딜, 투근딜 또는 쓰리근딜까지 하고 어, 거기 속도의 보조를 맞출 수 있는 딜러, 원거리 딜러나 아니면은 암살자, 아니면은 그 번개, 번개술사, 예, 처음부터 완전 오피, 온피로 가버렸죠. 예, 그런 식으로 어, 조합을 해서 한번 서포트를 해보겠습니다. 번개술사도 괜찮고 얼음술사도 괜찮아요. 어, 그럼 이, 파이, 오호 예. 오. 다이시스. 아유, 이, 이름 쓸 때 약간 버퍼가 있네, 계속. 네, 출격하겠습니다. 과연. 예, 훈련. 당연히 뉴챔이어야죠. 해보자. 어, 얘 둘은 자르자. 아, 챔프만 보면 얘인데. 이 친구 하나 하고 공격. 이 친구를 키우, 키우긴 키워야겠네. 어, 이 둘을 자르겠습니다. 그리고 선수 영입. 어, 지역인재 여행에 영입. 아, 주간활동 스트림이고요. 스트림으로 이 친구를 해서 예, 칠십, 팔십 퍼센트는 제가 보기엔 성공 확률이 한 거의 백 퍼센트에 가까운 것 같습니다. 한, 어, 칠십 퍼센트라고 돼 있는데 한 구십 퍼센트 되는 것 같아요. 반면에 오십 퍼센트 이하 사십오, 이십사는 실제 성공 확률이 거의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밖에 안 되는 것 같습니다. 지난번에 느끼기엔 그랬어요. 한번 해보죠. 예, 성공했죠? 예, 또 성공했죠? 아, 화염수사네. 아, 별로 좋지 않아. 별로 좋지 않아. 어, 듀얼 블레이더 좋다. 아, 챔프 살펴보기로 했죠? 아, 제가 말해놓고 이렇게 깜빡깜빡합니다. 죄송합니다. 어, 지난번에 굉장히 처형인 다시 보죠. 이동속도 오예요. 이동속도 오가 어느 정도냐면 검사 육이죠. 검사도 꽤 빠른 편인데 검사에 크게 뒤처지지 않는 거죠. 격투가 더 빠르긴 하고요. 격투가 보세요. 체력도 높고 공격력도 그럭저럭 괜찮죠. 검사도, 어, 조금 늦, 하향되긴 했는데 얘는 기술 자체가 지난번 봤을 때 그럭저럭 괜찮은 것 같습니다. 문구도 역시 그렇게 쓸 수 있고요. 얘는 탱커가 조금 아쉬울 때, 어, 그렇게 쓸 수 있고요. 얘는 생각보다 안 좋았습니다. 광전사. 역병도 생각보다 약했어요. 너프가 많이 됐더라고요. 어, 기본 스탯은 좋은데, 음, 조금 갸우뚱해서 찍는 성능이었고, 얘랑 이 친구도, 어, 나쁘진 않은데, 어, 봐야겠습니다. 근데 다 공격이 기본 이십을 깔고 들어가요. 어, 보시면 궁수 화염사, 수총수 이렇게 공격력 사십오 번인데 보시면 이제 마법사 십오죠. 이 친구 이십입니다. 네크로도 이십이고요. 부메랑 삼십, 독침 이십, 별개사 이십오. 한마디로 근접, 그냥 초근접 애들이 데미지가 별로 안 딸려요. 그렇게 오히려 기술이 있어갖고, 예, 오히려 더 센 것 같습니다. 제가 보기엔. 예, 체력도 통도 크죠. 얘들은 유리 체력인데 음. 자꾸 뚫리면 답이 없어요. 듀얼 블레이더도 생각보다 강했습니다. 예. 반면에 흡혈귀 암살자들 보죠. 유령, 닌자. 예, 공격력이 엇비슷하죠. 악마는 별로예요. 악마는 빨리 죽어요, 생각보다. 공격력이 전체적으로 엇비슷한데 체력이 높고 속도도 빠르고, 예, 속도를 보죠. 이동속도 사, 듀얼 블레이더 육, 역병 오, 어, 마검사, 마검사는 너무 유리 체력이에요. 백삼십인데도 짧, 어, 금방금방 죽더라고요. 거의 높은 체력이 아닙니다. 체감보다. 검사 육, 격투가 칠, 격투가 한 칠이나 네. 음. 예, 한번 검증해보죠. 예. 그러니까 그냥 딜러들한테 크게 안 밀리고 잘 잡아요. 예. 맞으면서 잘 잡더라고요. 아씨, 또 유리멘탈이야. 날쌘 도린 좋은데. 아, 이거 바꿀 수는 있어요. 근데 바꿀 수 있네. 아, 그 뭐, 그 바꾸는데 비용이 오백씩 들어가는데 그 초반엔 감당할 수 없는 돈이죠. 아, 그래도 어쩌, 어쩌겠습니까? 예. 고용해야지. 으따. 공격력. 어, 여기 이제 스트리밍은 이 친구한테 해보죠. 어디 보자. 돈을, 돈을. 딱히 더 번 건 아닌데? 능력치가 더 좋네. 팬 때문에 그러나? 어쨌든 이 친구로 계속 하죠. 아이고, 실패했네. 거의 실패 안 하는데 왜 얘로 실패를 했네.
아니, 성공 확률이 높으니까 그냥 너한테 맡기게. 얼마 차이도 안 나고. 성공! 달달하고. 어디 보자. 초반에 이겨야 됩니다. 어차피. 이 대 영 팔 회 이상? 이건 못할 것 같아. <laughs> 어, 이건 말도 안 되고. 알았다. 얘로 하자. <laughs> 아, 너무 방패병 궁수. 부메랑 헌터. 어, 좋아. 돈이, 돈이 많이 필요해. 마더 테레사. 아, 그래. 좋아. 영입하자. 너, 너 정도는 나쁘지 않아. 내 챔프도 고를 수 있네. 마더 테레사가 무슨 쓸모가 있나 싶은데 지금. 아, 능력치도 조금 낮고. 염술사를 열었네. 아, 이런 밸런스 조합으로 가야 되잖아. 잘 안 돼. 아, 창술사 좋고요. 창술사 듀얼 블레이더 나쁘지 않네. 얼음술사도 나오면 좋, 좋았을 텐데. 나가. 예, 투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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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투쿤. 아, 투쿤이 아니지. 스트리밍. 얼마 버니? 이십구? 이십구? 넌 삼십? 역시 팬 숫자가 좀 좌우를 하는구만. 아이고, 이걸 실패하냐? 어, 사, 생각보다 실패 확률이 높네. 아, 운인가? 아, 그냥 운인가 봅니다. 제 말은 앞에 했던 말 잊어주세요. 어, 상대 능력치가 얼마나 될지 맞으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돈 늘었어. 역시 팬 숫자에 따라 다르네. 가자!
아, 도박사 나쁘지 않아요. 도박사 꽤 좋았죠. 아, 근데 무녀는 안 좋. 아, 마더 테레사니까 완전히 비난할 수 없네 또. 아이고. 어, 경우에 따라 쓰긴 써야 되긴 되거든요. 그러니까 완전히 틀린 그거라고는 할 수 없네. 어쨌든 가보죠. 덤벼라. 너희들의 실력 봐주마. 어, 처음부터 대놓고 십삼, 십삼. <laughs> 네. 어, 그래도 그나마 챔피언 레벨은 높지 않네요. 어, 이 낙천적 마더 테레사. 음, 할만해. 악마를 컷하고요. 악마 유령 컷하겠습니다. 악마 저쪽 암살자 메탈 우리가 당연히 재간이 없어요. 어, 번개 수사에 컷해버렸네. 듀얼. 음, 검사 고를 줄 알았어. 니들도 우리랑 크게 다르지 않더라 하는 픽이. 어, 얼음 수사를 대놓고 그러면 조금 그러니까. 격투가 양태병. 아, 이런 화염수사 땡기는데 너무 땡기네. 지금 남아있는 무녀, 무녀 가자. 네. 아, 흡혈귀 고를 것 같았어. 예. 되나? 아, 난 날쌘돌이 니가 가져라. 네. 전술지시 궁극기 일찍 사용해야죠. 또 유리메탈이야. 아, 저 엄청 싫은데. 아. 아직 모릅니다. 아모륵진, 아모륵진다요? 좋아, 좋아. 상대방 진영으로 들어왔어. 좋아, 관짝춤. 관짝춤 보여줘. 이길 수 있... 각이 보인다. 공싸움, 아, 공싸움만 크게 밀리지 않은데.
아, 근데 우리 스폰서, 스폰서 퀘스트 신경 써야 되는구나. 야, 이게 질, 질 그건가? 졌네. 야, 이것도 지면 어떡하냐. 얘들아, 정신 차려. 아, 힐러를 아예 대놓고 제로 골랐어야 되나? 어, 근접 메타가 그냥 가, 그냥 이쪽을 눌러버리네. 조금 살짝 밸런스에 맞췄는데 그걸 저희 감당을 못하네요. 이쪽은 힐도 하나도 없었네. 방패병 퀘스트에 있었으니까 이번엔 방패병 닌자를 골랐죠? 아예 그냥 작정하고 Dual Blader come on. 뭐 아예 걸로 가겠다고? 좋아, 그럼 난 나도 아예 대놓고. 아니, 암살자 대 뭐야, 이거 완전히 암살자 대 그거 아니야? 나 해보자. 나 다 탱커야. <laughs> 올 탱커야. 마더테레사 넣어갖고, 네, 유리멘탈 넣어가죠. 어, 지시 없음. 오. 완전 초근접 메타. 이게 뭐야 <laughs> 게임이. 아, 근데 이기고 있어. <laughs> 역시 체력이 조금 높으니까 할만한 건가? 저기 끌어다니긴 스킬 사용하고 있는데 별 효과 없어. 어, 검사. 스킬 끝내주죠. 얘도 궁 한방 보고. 검사, 검사가, 아, 검사 아니라 듀얼 블레이더가 그냥 검사보다 스킬이 좋아요, 제가 보기엔. 예, 명중력이 높고 너무 넓게 퍼져나갑니다. 그리고 데미지도 사기적이더라고요. 그래갖고 궁 하나만 보고 고용해도. 야, 근데 이건 너무 대등하다. 아니, 이걸 졌어, 근데? <laughs> 너무하잖아.